오늘은 전용주거지역과 일반주거지역에서 건축물을 설계하다 보면 만나게 되는 기본 법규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건축물을 설계할 때 중요하게 여겨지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사업의 규모인데요. 오늘 알아볼 내용은 규모를 결정짓는 내용 중 건축물의 높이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건축주에게 정확한 사업적 판단을 제안하기 위해 알고 있어야 할 필수 법규와 관련 질의회신이 궁금하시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기 바라며 영상 후반부에 있는 다음 건살 이슈까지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건축살롱입니다. 오늘의 건살 이슈는 어결허, 어차피 결론은 허가권자. 그 첫번째 시간으로 건축법 제육십일 조 및 건축법 시행령 제팔십육 조와 이와 관련된 국토교통부 질의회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건축살롱 issue. 정북 방향의 일조에서 대지 상호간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건축법 시행령 제팔십육 조에는 일조 등의 확보를 위한 건축물의 높이 제한 기준이 설명되어 있는데요. 제일 항에는 건축물의 각 부분을 정북 방향으로의 인접대지 경계선으로부터 띄어야 하는 기준에 대해 설명되어 있습니다. 높이 구 미터 이하인 부분, 인접대지 경계선으로부터 일 점 오 미터 이상, 높이 구 미터를 초과하는 부분, 인접대지 경계선으로부터 해당 건축물 각 부분 높이의 이분의 일 이상. 다음은 전용주거지역이나 일반주거지역이라 하더라도 상기 제일 항을 적용하지 아니하는 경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동조 제이 항이 바로 그 조항인데요. 그 중에서도 오늘의 이슈와 관련이 있는 제일 호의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각 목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구역 안에 대지 상호 간에 건축하는 건축물로서 해당 대지가 너비 이십 미터 이상의 도로에 접한 경우, 본 조항에 해당할 경우 정북 방향의 건축물 높이 제한을 적용하지 아니한다는 말인데요. 이해를 돕기 위해 법조항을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각 목의 내용을 살펴보면 가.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 따른 지구단위계획구역, 경관지구, 나. 경관법에 따른 중점경관관리구역, 다. 건축법에 따른 특별가로구역, 라. 도시 미관 향상을 위하여 허가권자가 지정, 공고하는 구역으로 구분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지구단위계획구역과 중점경관관리구역이 건축 설계 시 자주 만나는 구역으로 보면 될 것입니다.
다음은 대지 상호간이라는 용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문구만을 보았을 때 대지 상호간이란 대지 각각의 상호관계 정도로 이해할 수 있겠는데요. 국토부 질의회신에 의하면 대지 상호간이라 함은 인접대지간을 의미한다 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내용을 종합해 볼 때 본 조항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지구단위계획구역 등의 구역에서 인접하고 있는 상호의 대지가 이십 미터 이상의 도로 등에 접한 경우 정북 방향의 건축물 높이 제한을 적용하지 아니한다. 그렇다면 정북 방향의 일조에서 대지 상호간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방금 대지 상호간의 의미를 살펴보았지만 대지 상호간의 해석은 다음과 같이 궁금증이 존재합니다. 지구단위계획구역 등의 구역에서 건축이 금지된 공지를 사이에 두고 인접하고 있는 상호의 대지가 이십 미터 이상의 도로 등에 접한 경우 정북 방향의 건축물 높이 제한을 적용하지 아니한다. 앞의 질의회신을 보았을 때 대지 상호간의 인접이라는 뜻을 포함하고 있어 해당 궁금증은 틀린 해석이라 판단할 수 있지만 동조 제육 항으로 애매한 부분이 발생하게 됩니다. 동조 제육 항을 잠시 살펴보면 건축물을 건축하려는 대지와 다른 대지 사이에 건축이 금지된 공지 등이 있을 경우에는 그 반대편의 대지 경계선을 인접대지 경계선으로 한다. 공동주택의 경우에는 인접대지 경계선과 그 반대편 대지 경계선의 중심선을 인접대지 경계선으로 한다. 위 내용은 대지와 대지 사이에 건축이 금지된 공지 등이 있을 경우 인접대지 경계선을 정하는 기준을 마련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인접대지 경계선을 대지 상호간에서 말하는 인접대지로 인정되는지는 애매한 부분이 있어 보입니다. 이러한 궁금증을 해결하기 위해 건축살롱이 알아보았습니다. 국토교통부에 따르면 지구단위계획구역 등의 구역에서 이십 미터 이상 도로에 접한 대지와 인접대지 사이에 건축이 금지된 공지가 있어 물리적으로 인접하지 않을 경우에도 건축물 미관 향상 등을 고려하여 대지 상호간에 건축하는 건축물로 보아 일조 기준에서 제외한다라고 운영지침 시다를 통하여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는 이십 미터 이상의 도로에서는 정북 방향의 건축물 높이 제한으로 형성되는 이형 미관을 배제하고 양호한 미관을 형성하기 위한 것으로 대지 상호간과 동일하게 대지와 대지 사이에 건축이 금지된 공지가 있을 경우에도 정북 방향의 건축물 높이를 적용하지 않는 것으로 판단하면 될 것입니다. 건축살롱 오피니언. 대지 상호간의 의미는 대지와 대지 사이에 건축이 금지된 공지가 있는 경우를 포함한다. 그런데 오늘 건살 이슈는 왜 어결허일까요? 바로 국토교통부의 또 다른 질의회신 때문인데요. 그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정북방향 일조권을 적용하지 않아도 되는 대지 상호간의 의미는 인접대지 간을 의미하며 대지와 인접한 대지 사이에 도로가 있는 경우에는 인접대지로 볼 수 없을 것임. 앞에 보여드린 국토교통부 운용지침 시달 이후에도 이와 같은 상충된 질의회신이 종종 보이는데요. 그렇다 하더라도 질의회신보다 운용지침 시달이 우선한다는 것이 건축살롱의 의견입니다. 오늘 건축살롱 영상은 유익하셨나요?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세요. 오늘의 건살 이슈는 각 지자체마다 판단 기준 확인이 필요한 사항으로 관련 부서 협의 시 오늘 영상 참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언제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라며 함께 보면 좋은 영상은 상부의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건축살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편, 복합 건축물의 대지 안의 공지 적용 기준은 무엇일까요?
끝.